이무기에게 시집간 여자.
이마에 깊은 상처를 가진 소녀 미어. 오늘 그녀는 산의 주인에게 곡물로서 시집을 가게 된다. 그리고 그런 그녀를 기다리는 산의 주인 이무기. 자신보다 수십 배는 큰 몸집에 비늘을 두른 뱀의 외형. 틀림없이 잡아먹힐 거라 생각하지만 뜻밖에도 젠틀하게 그녀를 대해준다. 하지만 힘에 부치는 애정 표현부터 도저히 밥이 넘어가질 않는 식사 시간까지 결국 참지 못한 미호는 이대로 도망가려 하지만 급히 달아나다 넘어지고 만다.
그리고 그런 그녀의 눈앞에 마주한 이무기, 이번엔 틀림없이 잡아먹힐 거라 생각한 그 순간 그는 다친 미호를 등에 태워 데려다주는 sweet한 모습을 보인다. 그 밖에도 위기에 빠진 그녀를 구해주는 건 물론 추위에 떠는 그녀를 위해 입안에 넣어 온기를 나눠주는 다정함까지, 방식은 서툴지만 자신을 부인으로서 대해주는 작은 배려들의 두려움이 조금씩 호감으로 변하게 된다. 그렇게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지던 어느 늦은 밤, 이무기에게 원한이 깊은 듯한 누군가가 찾아오는데 산에 군림하는 신과도 같은 뱀과 그와 함께 살아가는 여인, 과연 둘은 여러 위협들 속에서도 행복한 부부로 지낼 수 있을까?